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느헤미야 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칠백사십오 쪽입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맛다냐의 증손 하사뱌의 손자 비니의 아들 웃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므세사벨의 아들 브다히야는 왕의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또 예수아와 몰라다와 벨벳렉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시글락과 므고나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에느림몬과 소라와 야르뭇에 거주하며 또 사노아와 아둘람과 그 마을들과 라기스와 그 들판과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들에 살았으니 그들은 브엘세바에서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또 베냐민 자손은 게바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아나돗과 놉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깃다임과 하딧과 스보임과 느발랏과 로드와 오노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이 느헤미야 십일 장의 본문을 가지고 시원한 인생의 원리, 시원한 인생의 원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남유다가 바벨론으로부터 멸망하고 삼 차에 걸, 걸쳐서, 어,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런데 참 이 재밌는 것은 이 포로 귀환, 돌아올 때도, 어, 삼 차에 걸쳐서, 어, 예루살렘으로, 어, 귀환을 했습니다. 일 차 귀환은, 어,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하여서 와서 성전을 지었고, 이 차 귀환은 에스라 중심으로, 어, 바벨, 에스라 중심으로, 어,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본문이 이제 삼 차에 해당되는 건데, 예, 삼 차는 느헤미야 중심으로, 어, 예루살렘 성의 성벽을 재건했습니다. 어, 이제 사람이 살 수 있는 모든 외적인 건물, 환경이 이제 마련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이 마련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지막 문제는 무엇이겠습니까? 마지막 문제. 이제는 그 성에 사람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사람이 없는 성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곳이라도 그곳에 사람이 없으면 그곳은 더 이상 아름다운 곳이 아닙니다. 사람이 없으면 그곳은 아주 무서운, 무서운 곳, 이 두려운 장소가 되어버립니다. 따라서 사람이 있어야 하고 사람이 살아야 그 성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도 마찬가지죠. 성전 짓고 성벽 짓고 이제 마지막 최고의 데코레이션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사람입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아름다운 건물로 역사적으로 후대에 남길 만한 아주 기가 막힌 교회를 지었는데 유럽의 텅텅 빈 교회들, 그곳을 가면 외관으로 건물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쓸쓸하죠. 문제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교회에는 예배자가 있어야 하고 기도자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도 내 아버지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교회의 최고의 데코레이션은 사람으로 채우고 예배자로 채우고 또 기도 소리와 찬양으로 채우는 것, 이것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없습니다. 본문은 성명, 성벽 재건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예루살렘 성에 이제는 사람이 들어가서 사는 것이었습니다. 포로귀한 유대인들은 모두 예배자였고 앞으로도 예배자로 살아갈 사람들이었습니다. 따라서 성에 이러한 예배자로서의 사람, 이 사람들이 들어가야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사 장을 보면 주인이 잔치를 벌이지 않습니까? 잔치를 벌였는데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불러와라. 어, 신하들이 또 이 종들이 사람들을 불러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모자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길과 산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잔치가 잔치되게 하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사람인 것이죠. 사람으로 어, 채워져야 아, 그것이 진정한 잔치 분위기가 형성되고 잔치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사람이 채워져야지만이 예, 그것이 완성입니다. 교회의 핵심 가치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예배, 이 기도, 선교, 이것이 교회의 핵심 가치 아니겠습니까? 이것의 완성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으로 거듭난 예배자를 세우고 기도자를 세우고 또 선교를 하는 선교자들을 세우는 것이, 이것이 완성입니다. 결국은 사람입니다. 성전도 지어졌고 성벽도 지어졌습니다. 이제 예루살렘 성에 사람만 채워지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루살렘 성에 어떻게 이 사람이 채워졌겠습니까? 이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 오늘 본문 앞전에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어, 얼핏 보면 여기서 제비 뽑았다라고 해서 어, 백성들이 예루살렘 들어가서 살기 싫어서 억지로 제비 뽑았다라고 어, 해석하는 주석가들도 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 절을 보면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자원했다고 이야기를 하죠. 자원했다. 어, 예루살렘에 들어가기를 싫어서 억지로 제비 뽑아서 십분의 일을 예루살렘 성에 보낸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자원했기 때문에 추리기 위해서, 빼기 위해서 십분의 일만 예루살렘 성에 살도록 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원했다라는 말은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제비를 뽑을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을까? 그 당시 예루살렘 성은 준비된 곳이 아니었습니다. 들어가면 이제 집을 새로 지어야 하고 굉장히 열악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환경적으로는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아, 여러분이 얼마 전에 여기 그 팔로스 버디스의 집안이 다 무너져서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 됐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렇게 황폐했던 그런 곳에 사람들이 자원해서 살고자 했다. 이것이 바로 예루살렘 성이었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살려고 했나? 환경적인 것을 뛰어넘어서 어떻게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살려고 했나? 그 앞전에 오늘 본문 이전 본문을 보면 말씀 집회가 있었습니다. 말씀 집회. 말씀에 성도들이 큰 은혜를 받으니까 예루살렘 환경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들어가서 살기를 원했다고 결심을 한 것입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은 불탄 곳이었고 무너진 곳이었고 텅 비어 있는 곳이었고 썰렁한 곳, 황폐한 곳이었습니다. 강도도 출몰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어, 집도 없어서 이제 들어가서 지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예, 이미 외곽에는 터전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속에 들어가 살기를 원한다라는 의미는 고난이 있다, 아, 그래도 기쁘다. 바로 이런 사람들이 자원해서 사람들이 막 몰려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지도자들은 제비를 뽑을 수밖에 없었고 십분의 일은 예루살렘 성에 살았고 그 다음에 십분의 구는 성밖 배치된 곳에서 살아라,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삶에는 두 개의 문이 있다는 것이죠. 두 개의 문. 하나는 우리의 선택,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인도에 대한 문이라는 것입니다. 성벽을 다 짓고 이제 성벽 안, 즉 예루살렘에서 살아야 할 사람들을 이주시켜야 하는데 지원자가 많아서 제비를 뽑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은혜를 받고 내가 고난을 당해도 또 힘들어도 환경적으로 어려움이 있어도 저는 예루살렘 안에 들어가서 성 안에 들어가서 살겠습니다. 어, 굉장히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서 말씀에 근거한 어, 선택이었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선택한 말씀에 근거한 선택한 그 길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의 자원자의 십분의 일만 예루살렘에 거주할 수 있었고 나머지 십분의 구는 성 밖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어, 물론 성 밖의 고생은 덜했지만 어, 자기가 선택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십분의 구는 충분히 실망할 수 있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십이 다 선택을 했는데 십분의 일만 안에 들어가게 되었고 십분의 구는 성 밖에 살아야 됐기 때문에 충분히 실망할 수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내가 말씀대로 은혜 받아서 말씀대로 선택했다고 하더라도 그대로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선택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대로 풀려지는 게 아닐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 개의 문을 주셨는데 선택의 문, 동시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문을 열어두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문에는 이 두 가지 문이 있습니다. 내가 말씀대로 계획하고 말씀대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인생을 살아보시니 어떻게 다 내가 선택한 대로 되던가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선택대로 가는 것은 본문을 보면 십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개 구십 퍼센트는 딴 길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선, 처음 선택한 것이 무엇을 결정 짓는 것이 아님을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목회자들 가운데 같이 사역했던 사역자들 가운데 전공이 굉장히 특별한 전공이 있었습니다. 재료공학과, 기계공학과, 전자공학과. 이분들이 대학을 선택하기 전에 부르심을 받았다면 절대로 이 공대를 선택하지 않았을 텐데, 물론 공대를 선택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다가 나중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비록 학부과가 이렇지만 나중에 신대원에 와서 공부를 하시는 이 동역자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선택은 이러한 학과를 선택을 했지만 지금 목회로, 목회자로 사역을 하고 있, 있, 있는 것을 보면 어, 내가 말씀대로 선택을 했다 하더라도 결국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에 이 우리의 삶의 이 두 개의 문으로 하나님께서 항상 인도해 주시는 거죠. 이 원리는 이 집을 환기시키는 원리와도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집을 환기시키기 위해서 냄새를 빼거나 시원하게 하려면 한쪽 문만 열어놔서는 절대로 냄새도 빠지지 않고 집이 시원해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양쪽의 문을 다 활짝 열어놔야지만이 맞바람이 쳐서 환기도 잘 되고 또 냄새도 빠지고 집이 시원하게 됩니다. 커피를 마실 때에도 마시는 쪽에 구멍만 있으면 먹기가 힘들죠. 위에 작은 구멍이 있어야지만이 쉽게 마실 수 있습니다. 결국 어, 양쪽이 뚫려 있어야 집이 시원한 집이 되고 또 커피도 시원하게 잘 마실 수 있는데, 시원한 인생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인생이 시원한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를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는 말씀에 근거한 내 선택이 있어야 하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수 있는, 아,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문도 있구나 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 선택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양방향의 문이 다 열려 있어야지만이 우리의 이 살아가는 인생은 시원한 인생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분명히 은혜 받아서 내가 선택을 했는데 왜 말씀대로 갔는데 이 길이 열리지 않지? 이 길만 고집한다면 굉장히 답답한 인생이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 십육 장을 보면 바울이 아시아로 가려고 했습니다. 어, 이 선택, 사도 바울이 말씀에 근거한 선택, 은혜 받아서 그 선택한 것이었고, 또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아시아로 가려고 했습니다. 놀러 가려고 한 것도 아니고 선교하려고 아시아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무엇이었습니까? 마게도냐인의 환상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고 유럽으로 인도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아시아로 가려고 이 아시아를 선택했던 사도 바울이 이 틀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삶에 단지 선택 플러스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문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문이 사도 바울에게 활짝 열려 있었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의 인생은 막히지 않고 답답한 인생이 아니라 완전 시원한 인생이 되었던 것입니다. 말씀에 근거한 선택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인생, 이 두 문이 다 활짝 열린 인생, 맞바람치는 시원한 인생이 되는 것이죠. 말씀에 근거하여서 예루살렘에 머물고, 머물고자 살고자 했던 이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이 전부 다였었지만 결국 제비 뽑기로 십분의 일만 그 안에 살게 되었고 나머지 십분의, 십분의 구는 성 밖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에 근거한 선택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모든 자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모두가 시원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어, 두 번째 메시지가 있는데 그 두 번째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우리 삶에 선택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문이 있어야 시원한 인생이 되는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명이 있는 곳으로 배치하신다는 것입니다. 어, 본문 이 십일 장을 보면 제가 단락별로만 말씀을 드리면 일 절부터 삼 절 상반절까지는 백성들에 대한 예루살렘 이주 정책을 시행하고 있고 삼 절 하반절부터 구 절까지가 지도자를 배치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을이 나오고 지역이 나오고 사람들의 이름이 쭉 나오지 않습니까? 십 절부터 십사 절 제사장 배치, 십오 절부터 십팔 절 레위인 배치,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은 문지기와 찬양단 배치, 그 다음에 이십오 절과 삼십육 절은 성 밖의 사람들을 배치한 이야기가 쭉 이 십일 장의 내용이 나옵니다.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사명이 있는 곳으로 배치했다는 것인데 우리의 입장에서는 배치된 것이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수동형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능동적인 나의 선택은 십분의 일 예루살렘에, 나머지 십분의 구는 성 밖에 배치되었지만 이들 모두는 하나님의 뜻대로 배치가 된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바로 그 자리, 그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와 승리를 경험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보내심을 받은 태도는 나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적인 태도입니다. 보냄받은 인생은 주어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이 내가 선택했다라는 것은 고르는 태도이지 않습니까? 고르는 태도. 그러나 고르는 태도가 아니라 보내심을 받은 태도로 살라는 것이죠. 고르게 되면 내가 좋은 것만 고르게 됩니다. 내가 좋은 것만. 결국 내 수준 안에서만 고르게 됩니다. 그런데 보냄받을 때는 내 수준을 넘어서게 됩니다. 우리가 열두 사도라고 할 때 이 사도라는 말, 이 사도가 헬라어로 아포스톨로스라는 말인데 이 뜻이 보내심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보내심을 받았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 주님의 사도들이지 않습니까? 결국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들, 보냄을 받은 자들입니다. 내가 선택을 해서 십분의 안에, 십분의 일 예루살렘 안에 머물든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십분의 구 예루살렘 성 밖에 머물든지 결국은 제비뽑기로 하나님의 뜻대로 배치가 되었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여기에 순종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보내심을 받은 태도요, 하나님 중심의 태도라는 것이죠. 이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과 은혜가 기록되어 있는데 느헤미야 십이 장 사십삼 절 말씀을 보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멀리 들렸느니라. 세상이 주는 기쁨, 세상이 주는 즐거움이 아니라 이렇게 살았을 때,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의 태도로 살아갈 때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크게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그 기쁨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었고 이 즐거움의 소리가 멀리서도 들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살았을 때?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는 두 개의 문이 열려 있어야 시원한 인생이 됩니다. 말씀에 근거한 선택의 문, 또 하나의 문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문. 분명히 내 선택대로 되지 않았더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또 다른 문을 열어놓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는 보내심을 받아 배치되었기 때문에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사람들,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들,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나의 선택의 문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문, 나 중심이 아니라 보내심을 받은 자, 하나님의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시원한 인생의 삶을 살아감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에 가득한 하나님의 충만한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